네, 생방송 나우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일은 3.1절이죠. 우리 증시도 휴장인데요. 토마토 위클리 하루 일찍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토마토 위클리 시간에는 또 포트폴리오 바로잡기 코너가 있는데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지, 수정할 부분은 무엇인지 친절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포트폴리오 진단을 원하시는 분은요. 아래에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 02-2128-3388번으로 전화하셔서요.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말씀해 주시면은 내일 방송 시간을 통해서 친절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시장 상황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요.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 매수도 3,000계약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강재현 전문가와 수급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재현입니다.
네, 프로그램 중심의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 보고 계셨는데요. 자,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까요?
네, 사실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강하게 유입이 될 때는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수를 중심으로 유입이 되었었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게 강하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외국인의 매수세 프로그램 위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동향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까요?
네, 현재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2030포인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다가 지금 현재는 소폭 이제 상승폭이 축소되어서 2020포인트 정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외국인과 기관의 현물 매수세 양쪽에서 강하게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까지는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있었는데 오늘은 외국인들의 매도가 일부 출회가 되면서 기관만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3,000계약 이상의 많은 매수세를 유입을 하면서 베이시스를 상당히 높게 형성시켜놨고, 그로 인해서 프로그램 매수 자체가 현재 2,750억 정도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차익에서도 1,560억, 그리고 비차익에서도 1,187억 정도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업종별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의 시선이 좀 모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매수세가 많이 유입되는 곳들 보도록 할게요.
네, 아무래도 이제 프로그램이라는 성격상 유입이 강하게 된다면은 시가총액이 높은 쪽으로 유입이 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현재 가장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업종은 전기전자 업종과 운송장비 업종이 중심이 되고 있고요. 그 외적으로 화학이라든지 유통, 건설 대부분의 프로그램 매수가 고르게 좀 유입이 되는 그런 양상입니다. 반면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는 것은 이제 매도 규모는 상당히 좀 작은 모습인데 철강 업종 그리고 통신과 이제 운수창고 등에 대해서 일부가 매도가 나가고 있고, 기관도 외국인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전자와 운송장비 그리고 유통업종에 대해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전기전자와 운송장비 쪽으로는 매수 규모가 상당히 좀 강하게 유입된 반면 나머지 섹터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고르게 유입이 된 정도다. 그리고 매도가 나가는 것은 건설과 화학업종에 대해서 소규모의 매도세가 나타난 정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섹터를 봤을 때 그동안의 기조가 크게 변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오늘 키맨은 어느 쪽으로 잡으셨나요?
아무래도 현재 시장에서 basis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매수를 강하게 유입하는 것이 현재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오늘 현재 시장에서 키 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외국인들은 거래소 시장에서 850억 정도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 이제 매수는 조금 정체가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선물에 대한 매수세가 꾸준히 이어지면서 basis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계속해서 시장에서는 2000포인트에서 2040포인트 요 사이가 펀드 환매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구간인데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런 펀드 환매 물량을 이 구간에서 소화해 준다는 점에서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관의 펀드 환매 부담을 외국인이 좀 상쇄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수급 관심주는 어떤 종목으로 고르셨나요?
네, 오늘은 이제 시장에서 이제 아무래도 강세 기조가 좀 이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직전의 고점 부근에 다시 다다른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증권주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투자증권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우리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기관에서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모습이고 펀더멘탈적으로 아직까지 자산가치 이하라는 저평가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 정부에서의 정책에 대한 수혜를 본다는 점에서 증권주들의 흐름이 현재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 흐름이 좀 더 강하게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로서는 현재 12,750원 정도 현재가를 매수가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로서는 14,300원, 그리고 손절가로서는 12,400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그리고 오늘 태양광 쪽이 좀 움직이면서 OCI가 3%대로 오르고 있는데 지난번에 한번 추천해 주신 적이 있잖아요.
네.
계속해서 그 관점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네, 관점은 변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시장에서 어떤 업종, 어떤 종목이 강세를 띠기 위해서는 업황의 개선이 가장 중요한데요. 폴리실리콘 가격 자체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바닥을 치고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지고 있는 모습에다가 어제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4% 이상의 급등으로 폴리실리콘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결국 업황이 바닥을 쳤다라는 측면은 시장에서 종목 역시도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측면에서 관점을 그대로 상승 쪽에 대해서 기대를 갖고 좀 더 목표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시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목표가가 18만 8천 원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재현 전문가와 함께 수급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수급 관심주로 증권주를 지목해 주셨네요. 자, 수급 나우였습니다.